야, 똥 싸는 것도 물어보고 또 뭐야 또.
너무하잖아요. 자, 다음. 자, 다음은 우리 그러면은 주늑대님이 하나 뽑아주실까요? 바로 옆에 있으십니다.
아, 저는 그 질문은 솔직하게 대답해야 되죠?
네네. 그쵸. 아, 요거, 요거 좋겠네요.
네, 이번 질문은 잉여맨 멤버 중에서 제일 인성 좋은 사람이 누구냐?
인성?
네.
아, 알지?
누가 가장 착한가요? 잉여맨 중에서.
제일 착한, 착하다.
누군지 알지?
인성하면 저죠.
아, 나잖아.
나야.
다들 서로 착하다고 하는데 한 분만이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로 태택님인데, 태택님은 왜 나라고 이야기 안 해요?
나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아니에요. 저도 착해요. 나름. 나름 착합니다.
태택님도 착하잖아요.
네, 그렇죠.
착한, 다 착한 걸로.
자, 그래요. 아, 네. 자, 다음. 아, 우리 수건님에 대한 질문이 하나 있네요. 이수건님 이상형 좀 알려주세요. 디테일하게. 이분은 제가 봤을 때 이십 대, 십 대에서 삼십 대 사이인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알려달라고 하시네요.
이건 누군지 궁금하다.
네. 혹시 손 한번 들어주실 수 있나요? 우리 수건님의 이상형을 디테일하게 알려달라고 하시네요.
없네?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서 손을 못 드시나 봐요. 우리 수건님 직접 대답해 주시죠.
어.
아, 제 이상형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전 솔직히 외모나 그런 걸 보지 않습니다.
네.
인성, 인성을 보고 착한 사람을 만나거나 착한 분이거나 아니면은 그 목소리가 좋으신 분, 그런 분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어.
혹시라도 그 목소리 좋으신 분 있으면 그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목, 내가 목소리가 좋다 하시는 분 손?
여성분들 중에
아니, 남성분 상관없습니다. 남녀노소 상관없어요.
남녀노소 상관없다고요?
네?
어, 이상형이 좀.
이상형인데?
네, 이거 빨리 넘어가죠. <laughs>
자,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마스크 상황극 또, 또 나오나요? 라는 질문을 하셨네요.
아, 마스크 상황극.
예.
아, 이게 빨간 마스크 혹시 아세요? 빨간 마스크라는 이야기가.
빨간 마스크 아세요, 여러분? 다들 아시나요?
알죠? 아니, 내가 초등학교 때 나왔던 빨간 마스크 이야기가 있어요. 공포 이야기. 아, 근데 그게 또 그 초등학생 분들한테 또 유행이더라고. 이번에 빨간 마스크가 아니고 분홍 마스크, 노란 마스크, 갈색 마스크, 뭐 노란 마스크, 초록 마스크 이런 게 요즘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리즈별로 이렇게 상황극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이거는 어, 조회수가 많으면 무조건 해야죠. 다음 시리즈 무조건 내야죠. 네. 반응이 좋아서.
네. 자, 그렇다고 합니다. 다음 질문 빠르게 좀 들어볼게요. 용님 무슨 음식 좋아하나요? 좋아하는 음식은 어떻게 되시죠?
어, 저는 음식보다 제가 사탕을 엄청 좋아해요.
사탕을.
네.
아, 치아, 치아 그러면 양치질 엄청 열심히 하시겠네요.
아, 양치 열심히 해야죠.
아, 해야죠. 오늘 열심히 안 한다는 뜻이에요.
네, 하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어쩐지 오늘 냄새가, 아, 냄새가 난다고요?
자, 그래요. 자, 다음 질문. 이수건님, 영상 편집하실 때 제일 힘들거나 어려운 게 어떤 건가요? 요즘에 유튜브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요즘에 많이 하죠.
바야흐로 유튜브 시대고 편집을 직접 하시는데 제일 힘들거나 어려울 때는 어떤 때인가요?
제가 이때까지 편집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영상이 그 잉여맨 영상 중에서 베이블레이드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네. 아, 네네.
네, 펭귄 특집이 있었는데 그 특집이 제일 어려웠어요. 그게 씨지도 제일 많고 그리고 특집도 스케일도 너무 커가지고
씨지 때문에 조금 작업이 좀 오래 걸렸나요? 아니면?
예, 씨지가 제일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 그래요. 맞아요. 조금 좀 비법이 있나요? 유튜브 지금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이렇게 편집하니까 조금 수월하더라 하는 비법.
솔직히 비법이라기보다는 그냥 많이 하는 거, 그냥 좀 영상을 좀 더 빨리 하고 그렇게 계속 노력하면서 그냥 노력하는 수밖에 그게 답이 없습니다.
네.
꾸준히 하는 거다.
예,
꾸준히 하는 거다. 자, 마지막 질문으로 하나만 뽑아볼게요. 여민님, 이거는 직접 읽어주시죠.
아, 네네네네.
네.
네. 뭐야? 아, 이거 좀, 어, 이거를 위해서 이거 한, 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네.
여매님! 아, 어떡하지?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정말 궁금해요. 여매님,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우리 어머님들도 이때까지 지루해 하시다가 꼴망꼴망해 주셨어요.
자, 어머님, 아버님 도와주십시오.
아기는
<laughs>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기는
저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 어, 손, 손, 손잡고, 네.
네.
눈빛을 이렇게 그윽하게 보면은 사랑에 빠지거든요. 네.
그게 아닐 텐데.
어, 어, 그게 아니라고?
그게 아니라고?
그게 아닐 텐데.
우리 리언님이 대답해 주시죠.
꽃이 한 방에 들어가면 나오죠.
네. 하, 네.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한 방에 서로의 마음이 통하면 아, 이게 생길 수 있다. 아, 그래요.
어렵다.
여러분들도 크고 나면 사랑하는 감정이 싹 트고 이렇게 좋아질 거예요. <laughs> 네. 자, 여기까지.
네, 네.
여기까지.
네, 네, 네.